네, 할머니, 할아버지, 엄마, 안녕하세요. 저희 가정의 미래이자 하나뿐인 딸이자 손녀인 김채현이라고 합니다. 이제 카카오 모빌리티를 할아버지가 지원을 해주셔서 여기까지 오게 됐는데요. 정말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앞으로 이런 기회는 더 이상 없을 거라고 생각도 합니다. 이런 기회가 또 다시 찾아온다면 너무 좋겠지만 저는 없을 거라고 생각도 하기에 여기서 최선을 다하고 부모님께 자랑스러운 모습을 보여드리려 합니다. 요즘 고생이 되게 많으신데요. 이제 고생이 많으신 만큼 더욱 그 고생이 조금 더 덜어드릴 수 있도록 제가 노력을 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